국토 정남쪽에 위치해 정남진이라 불리는 고장 전라남도 장흥. 이곳의 한 시골 마을에 지역 주민들은 물론 소문 듣고 찾아온 식객의 발길까지 이끄는 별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앞뒤 노릇하게 구워 먹어도 맛있고 뜨끈한 탕으로 즐겨도 일품인 제철 수산물. 추운 겨울 입맛 제대로 돋우고 원기 회복에도 도움을 주는 매생이 맛집 수협앤 이슈에서 지금 소개합니다. 시골의 정과 맛을 느낄 수 있다는 장흥의 한 장터. 그 안에 위치한 오늘의 맛집에선 손님 맞을 준비가 한창입니다. 가장 먼저 꼼꼼히 손질부터 하는 이 매생이는 겨울이 깊어질수록 맛이 더해지는 장흥의 별미라고 하는데요.
처음에 저희 어렸을 때도 매생이는 꾸준히 자연산으로 나왔거든요. 긴 발에서도 나오고 저희 어렸을 때도 이거는 이 장흥에는 매생이를 먹었어요. 근데 다른 동네 다른 모르는 사람들은 이끼라고, 이끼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끼라고 전혀 안 먹었는데,
장흥 연안에서 바닷물과 햇볕에 의지해 자생적으로 자라던 매생이는 이끼로 오해받아 홀대받던 식재료였는데요. 뛰어난 맛과 효능이 알려지며 이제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귀한 식재료가 됐습니다. 그런 매생이의 대표 음식은 바로 떡국입니다. 먼저 직접 우린 육수에 싱싱한 조갯살과 떡을 넣고 끓여주는데요.
디포리하고 야채 육수. 디포리라고 멸치같이 생겼는데 이 육수 중에는 제일 맛이 맛 좋은 육수로 나와요. 매생이 향이 나고 매생이가 부담이 안 되게끔.
고기 육수는 자칫하면 매생이 본연의 맛과 향을 해칠 수 있어서 오로지 해물과 채소만 사용하는 게 중요한 비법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매생이 한 덩이 크게 넣고 참기름으로 고소함 더해 다시 한번 보글보글 끓여주면 부드러운 매생이와 쫄깃한 떡의 조화가 일품, 매생이 떡국 완성입니다. 매생이는 탕으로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데요. 조리 과정은 떡국과 비슷합니다. 매생이 본연의 맛을 살려줄 깔끔한 육수에 신선한 해산물, 그리고 매생이를 넣으면 되는데,
매생이 탕을 끓일 때 주의할 점은 이렇게 언제나 물이 팔팔 끓었을 때 잠깐 매생이가 들어가야지, 너무 오래 끓이면 물같이 헐렁거려요. 그러니까 팔팔 끓인 물에 잠깐 끓이면 바로 내서 드시는 거예요.
조리 과정은 간소하지만 매생이가 간직한 향과 맛을 내는 법은 쉽지 않은 매생이탕. 그만큼 세심함과 정성을 필요로 하는 요리이기도 합니다. 매생이를 가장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탕과 떡국. 뜨거운 열기를 그대로 머금고 손님상으로 직행합니다. 매생이는 목 넘김이 부드러워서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요. 열기를 잘 간직해서 추운 겨울 더할 나위 없이 든든한 식재료라고 하는데요. 특히 이 매생이와 떡국의 조합은 소문난 별미라고 합니다.
아, 다르긴 하죠. 아무래도 이 매생이 향이 있으니까 떡국이 맛이 있죠. 다른 일반 떡국보다는 매생이 떡국이 맛이 괜찮죠.
매생이의 부드러운 식감을 활용한 또 다른 요리는 바로 싱싱한 매생이가 듬뿍 들어간 전입니다.
매생이만 해도 되고 여기다가 장흥에서 많이 나는 표고버섯, 키조개 날개, 굴 이제 이렇게 넣는 것은 자유스럽게 자기 취향대로 넣는 거예요.
일반적인 전처럼 다양한 해산물을 가미해도 되지만 매생이 하나를 넣어도 고소한 맛과 식감이 뛰어나고 바다의 풍미도 더욱 잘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반죽 속에 가득한 매생이가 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앞뒤 노릇하게 구워주면 완성되는 매생이전. 한눈에 봐도 겉면이 바삭바삭해 보이죠? 하지만 그 속은 쫀득함 그 자체입니다. 매생이 특유의 향과 식감 덕분에 고소한 튀김의 맛과 청량한 바다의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맛과 영양, 풍미, 이 삼박자를 모두 갖춘 매생이전. 그 매력 모두 인정하시죠?
매생이 진짜 좋아해요. 그냥 식감이 일단 좋고 아무 간 안 하고 소금간만 딱 해가지고 여기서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그러지? 아, 너무 맛있어갖고 그냥 이거 봐. 바닥이 보입니다. 바닥이 뚝배기 바닥이. 장흥매생이.
매끄럽고 뜨끈하고 파릇파릇한 제철 진미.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겨울철 대표 보양식. 수협이 적극 추천하는 든든한 매생이 한상으로 겨울바다의 활기를 느껴보세요.